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마음 모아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리는 꿈씨앗 친구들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십이월의 암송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의 말씀이에요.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 말씀. 아멘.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 말씀. 아멘. 다 함께 노래해, 다 함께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가 기뻐 찬양하는 이유가 여기 있죠. 다 함께 높이세 우리 왕 예수님, 이 세상의 빛으로 오시었네. 다 함께 메리 크리스마스. 아기 별은 알았을까? 아기 양은 알았을까? 목자들은 알았을까? 동방 박사 알았을까? 하늘의 영광 버리고 이 땅에 오신 사랑의 아기 예수님. 다 함께 노래해, 다 함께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가 기뻐 찬양하는 이유가 여기 있죠. 다 함께 높이세 우리 왕 예수님, 이 세상의 빛으로 오시었네. 오늘은 메리 크리스마스. 해피 해피 예수님 축하해요. 기쁜 성탄 예수님 축하해요. 해피 해피 예수님 축하해요. 기쁜 성탄 예수님 축하해요. 동방박사 별을 보고 찾아와 황금 유향 몰약 드려 경배해요. 목자들도 모두 경배해요. 우릴 위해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 찬양해. 해피 해피 예수님 축하해요. 기쁜 성탄 예수님 축하해요. 해피 해피 예수님 축하해요. 기쁜 성탄 예수님 축하해요.
두 손 모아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꿈씨앗과 함께 하셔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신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일주일 동안 주님께서 저희들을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또한 건강하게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이 잘못한 것 있으면 하나님 이 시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크리스마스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저희 꿈씨앗 친구들 대림절 넷째 주일을 맞이하면서 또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을 기억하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후에 다시 살아나심을 또 기뻐하는 그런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께도 함께하여 주셔서 항상 전도사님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어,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저희 꿈씨앗 친구들이 그 말씀을 듣고 음, 그 말씀의 씨앗이 마음밭에 뿌려져 어, 잘 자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건강한, 건강하게 또 즐겁게 아버지 가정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믿음의 가정으로 그 가정이 축복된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도 주님께서 함께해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지금은 대림절 기간을 우리 함께 보내고 있어요. 대림절은 어떤 날이라고 했죠? 우리에게 찾아오신 아기 예수님을 기억하며 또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절기예요. 우리 대림절의 기간을 성탄절까지 함께 지키는데요. 다음 주면 벌써 성탄절이네요. 우리 성탄절을 기다리는 친구들의 마음은 어떤가요? 두근두근 설레나요? 성탄절이 다가오면 즐거운 찬양 소리와 화려한 트리의 조명과 이런 걸 보면서 우리의 마음은 두근두근 설레기도 하지요. 그렇다면 친구들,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우리 친구들의 마음은 어떤가요?
예수님께서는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시면서 우리에게 꼭 기억하고 지키라고 하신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아볼게요. 함께 말씀 속으로 쏙!
오십일 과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려요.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칠 절. 하나님의 약속대로 예수님이 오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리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전하셨어요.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슬픈 사람들을 위로해 주셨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성령님이 너희와 함께할 것이다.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여라.
그리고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꼭꼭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은 다시 오실 거예요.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열심히 복음을 전했어요. 아멘, 아멘. 사람들은 약속을 믿고 기다렸어요.
예수님, 빨리 오세요.
예수님의 제자 요한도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많은 어려움이 있었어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괴롭힘을 당했어요. 감옥에 갇히기도 했어요.
예수님, 빨리 오세요.
요한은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보며 마음이 아팠어요. 똑딱똑딱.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어느 날 요한은 천사를 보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였어요. 천사가 요한에게 말했어요.
예수님은 꼭 다시 오실 거예요. 힘들고 어려워도 말씀을 지키며 살아야 해요. 그러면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살게 될 거예요.
스륵스륵. 요한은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생각하며 편지를 썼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꼭 다시 오실 거예요. 힘들고 어려워도 다시 오실 예수님을 믿어요.
요한이 쓴 편지를 읽고 사람들은 다시 힘을 냈어요. 불끈불끈! 우리는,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요. 아멘, 아멘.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려요.
뚜벅뚜벅. 사람들은 더욱 힘차게 복음을 전했어요. 할렐루야! 하나님께 정성껏 예배했어요. 토닥토닥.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았어요. 꼭꼭 우리도 예수님을 믿어요. 아멘, 아멘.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려요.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힘차게 예수님을 전해요. 하나님께 정성껏 예배해요. 서로서로 사랑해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려요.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려요.
친구들, 예수님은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그 말씀을 기억하고 듣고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 우리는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꼭꼭 기억하며 잘 지켜야 해요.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모두 이루시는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우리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하나님 주신 약속의 말씀들을 많이 보았어요. 그 말씀을 통해서 아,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모두 이루어 주시는 분이시구나. 신실하신 분이시구나. 우리가 알고 믿게 되었어요. 그 약속의 말씀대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시 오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 우리는 이 약속의 말씀을 꼭꼭 믿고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을 믿음으로 기다려야 해요. 그런데 아직 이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음을, 우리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음을, 그리고 다시 살아나셔서 하늘에 오르시고 그 모습 그대로 우리에게 다시 찾아오신다는 그 말씀을 믿지 못하고 예수님을 기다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친구들, 가족들, 이웃들에게 우리는 예수님을 전해야 해요. 살아계신 예수님을 함께 믿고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우리에게 허락하실 그 하나님 나라에 함께 들어가자 하고 예수님을 전해야 해요. 우리는 그 명령을 받았어요.
그러니 우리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지키라 하신 약속의 말씀을 꼭꼭 기억하며 지키며 전하라 하신 말씀대로 예수님을 전하며 살아가야 해요. 그렇게 약속의 말씀을 지키며 약속의 말씀대로 예수님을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 꿈씨앗 친구들 되기를 바래요. 우리 함께 두 손 모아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한 해 동안 우리 꿈씨앗 친구들 사랑으로 돌보아 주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주신 말씀을 꼭꼭 이루시고 지키시는 분이심을, 신실하신 분이심을 우리에게 알게 하시고 또 하나님을 믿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약속의 말씀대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시 오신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에게 주신 이 약속들을 꼭꼭 기억하며 믿음으로 지킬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길 원합니다. 그리하여 예수님이 다시 오셨을 때 잘했다 칭찬받는 꿈씨앗 친구들 되도록 주께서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우리 친구들을 통하여 예수님을 전하게 하시고 우리 친구들을 통하여 예수님을 믿고 함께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그런 구원의 역사들이 많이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우리 꿈씨앗 친구들의 마지막 예배입니다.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하시고 새로운 한 해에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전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로 주님께서 키워주시길 원합니다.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그 믿음의 씨앗들이 쑥쑥 자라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 맺는 꿈씨앗 친구들로 자랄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듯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다.